안녕하십니까, 한국전력 주주분들, 타신의 신선생입니다. 주주분들, 지금 한국전력이 어제 이제 실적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사상 첫 영업이익 5조를 돌파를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한국전력이 시원시원하게 움직이지 않는 부분에 대해서 좀 의아해 하실 수 있는데 크게 걱정하실 필요 없다라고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오히려 이렇게 지금 한국전력이 계속 상승하는 중이지만 아직까지도 매수를 못 하셨던 분들은 정말 또 계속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라고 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우리가 이제 최대한의 목표가, 이제 어떻게 하면 최대한 비싸게 매도를 할까가 오늘 영상의 이제 핵심이니까요. 조금만 한번 집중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는 부분은 정말 단순하게, 사실 이제 주식이라는 거는 가격이라는 게 이제 올라가야지만 우리가 수익을 내는 구조잖아요. 근데 가격이 올라가려면 계속해서 거래량이라는 게 이제 들어와 주어야 된다라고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러다 보니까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으면은 가격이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요것만 사실 이해를 해주신다라고 하면은 우리 주주분들이 앞으로 매매하실 때 진짜 큰 도움이 되실 건데, 먼저 지금 이제 우리가 한국전력의 최근에 이제 실적까지 한번 보시면은 계속해서 평범하게 돈을 잘 벌던 회사가 이제 사상 첫 영업이익에 5조가 나오면서 지금 최고가까지 만들었었죠. 근데 주식에서의 정말 기본적인 거는 당연히 실적이 좋기 때문에 그거를 반영을 해가지고 주가가 계속 올라간다라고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재료 소멸로 이제 한국전력이 못 올라가는 거 아닌가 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그게 왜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안 되는지를 제가 알려드리고 싶은데요. 지금 한국전력의 전체적인 수급을 우리가 한번 살펴보자고요. 저는 지금 한국전력을요 8월부터 지금까지의 수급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먼저 말씀을 드리는데, 제가 여기 단위를 1000주로 바꿨습니다. 그러면은 한국전력 딱 3개월간의 수급인데요. 누적 순매수에서 외국인들만 신경 쓰시면 됩니다. 자, 15436이요. 그죠? 무려 1,500만 주라는 정말 많은 물량들을 지금 현재 외국인이 쥐고 있다라고 보셔야 되는데, 우리 주주분들이 이제 가끔씩 외국인들이 다 팔았어요, 이제 다 끝났다라는 얘기들을 하실 수 있거든요. 근데 이런 거에 휘둘리시지 마시고, 외국인들이 왜 8월부터 11월까지 공격적으로 매집을 했으며 왜 그 주가를 아직까지도 유지를 하는지가 더욱더 중요하다라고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한국전력 주주분들이 지금 만약에 진입을 하시더라도 외국인들의 수급만 집중해서 보신다라고 하면은 이 뒤에 더 추가적으로 아마 상승을 할 거라는 아마 확신이 생기실 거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한국전력 우리 더 비싸게 매도하고 싶으신 분들은 꼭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셨으면 좋겠고, 댓글로도 상승이라고 또 한 번씩 달아주시면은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한국전력 주주분들한테 이제 최근에 43,000원일 때 촬영했었던 영상이 하나인데 제가 뭐라고 했었냐면 현재 가격이 43,000원인데 그래서 아직까지 만약에 한국전력 매수를 제대로 못하셨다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저는 현재 가격대 아래 있잖아요. 이왕 사는 거 한 42,000원 정도 가격이면은 충분히 싸게 살 수 있다라고 제가 당시에 얘기를 좀 드렸어요. 근데 보시는 바와 같이 실제로 어땠어요? 정말 42,000원의 가격대에 이렇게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들이 여러 번 있었다라는 걸 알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건 하나예요. 결국 주식이 우상향의 흐름을 가기 위해서는 그냥 거래량만 들어와주면 되는데 이런 거래량이 제대로 들어오지 않을 때는 저는 최대한 물량을 싸게 잡아가는 게 중요하다라는 얘기를 계속 드리고 있었어요. 그리고 월봉상으로 가서도 주목하셔야 될 점은 바로 4월, 5월, 6월 3개월 동안에 거래량이 지금 엄청나게 들어왔었죠. 이번에 들어온 거래량에 제가 핑크색 라인으로 앞쪽으로 당겨서 보시면 20년도가 그나마 많이 들어온 거래량이었고 더 넓게 보시면 역사상 가장 많은 거래량이 이번 25년 6월에 들어왔다라는 걸 우리는 알 수가 있겠죠. 왜 이렇게 많은 거래량이 들어왔을까요? 맞습니다. 결국 한국전력을 추가적으로 더 위로 끌어올리겠다라는 의도기 때문에 저는 우리 주주분들이 이 의도를 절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었던 거죠. 그래서 우리 한국전력 주주분들도 저하고 최대한 비싸게 매도하시는 게 목표죠. 그래서 미리 제 영상에 꼭 구독자가 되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말씀을 주세요. 010-4459-6279예요. 구독하셨다고 딱 두 글자 문자 한 통만을 남겨주시면 되는데 우리 한국전력 구독자분들한텐 제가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들을 다 알려드리고 있어요. 이렇게 알려드리는 이유는 하나밖에 없습니다. 제가 지금 현재 구독자가 이제 1.5만 명을 돌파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의 개인적인 목표 10만 명을 향해서 저도 좋은 종목들을 많이 말씀을 드릴 건데 앞으로 우리 주주분들이 많이 제 영상을 구독해 주시는 만큼 좋은 종목들 많이 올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그 감사함에 대한 의미로 이렇게 노란색 화살표가 뜨면은 매수해도 좋다라고 해가지고 매수 타점이 이렇게 가격에 표시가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노란색 화살표가 뜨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상승 추세로 바뀐다라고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앞쪽에서도 최근에 이제 떴었던 거는 파란색 화살표, 이게 이제 8월 7일에 떴었던 거죠. 여기 보시면은 42,000원에서 이제 팔아라. 그러면 정말 신기하게도 이런 식으로 조정의 흐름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한국전력이 파란색 화살표가 만약에 갑자기 뜬다 라고 하면은 바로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010-4459-6279니까요. 까먹지 마시고 구독하셨다고만 딱 두 글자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한국전력이 생각보다 굉장히 좀 더 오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대략적인 목표가 정도는 좀 알고 가시면 더욱더 좋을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그 전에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를 가지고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어떻게 매매를 좀 하고 있었는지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나서 한국전력 목표가 바로 이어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구독자분들한테 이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를 활용을 해서 어떤 식으로 매매를 활용하는지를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릴 건데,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이런 식으로 클로버처럼 시원시원하게 상승하는 그림을 다들 원하실 겁니다. 근데 진짜 공략하는 방법이 되게 쉬워요. 이것만 정말 집중을 해주셨으면 좋겠는데, 항상 주식은요, 가격이라는 게 올라가기 위해서는 제가 뭐라고 했었죠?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저는 항상 두꺼운 매물대를 기준으로 거래량이라는 게 만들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으면 관심을 갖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영상 속에서 클로봇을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그래서 우리가 결국 원하는 건 2만 원의 구간을 지나가면서 3차에 대한 파동이 나와야 한다라는 거를 먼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라고, 제가 이 영상을 언제 촬영했냐면 8월 29일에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어요. 근데 보시는 것처럼 8월 29일 날 날짜가 바로 요 네모칸 구간이었었고요. 그리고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이렇게 9월 2일에 노란색 화살표가 뜨면서 매수를 얼마에 하시면 좋다? 20,050원에 하시면 좋다. 이렇게 정확하게 명시가 됐죠. 그리고 나서 노란색 화살표가 떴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같이 공략을 할 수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지금도 사실 이러한 종목들이 굉장히 저는 많이 나오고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우리 주주분들도 충분히 스스로 골라내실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어서 로보티즈라는 종목도 똑같이 한번 분석을 해보자고요. 이게 정말로 쉽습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가 주봉이라는 그림을 가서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리고 싶은데, 자, 주봉에서 지금 엄청나게 상승이 흐름이 현재도 만들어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저도 되게 성격이 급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좀 빨리빨리 올라가는 자리를 어떻게 하면은 공략을 할 수 있을까, 그거를 정말 집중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공부도 많이 했었고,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요때도 한번 보시면은 먼저 영상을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10만 500원일 때 로보티즈를 뭐라고 했었냐면, 주주분들의 입장에서 그러니까 매수를 아직까지 못하셨다라고 하면 전 차라리 돌파할 때 따라가시는 건 어떨까요? 물어보고 싶어요. 그래서 확실히 10만 5천 원의 가격이 좋다라고 당시 영상 속에서도 분명히 얘기를 드렸네요. 그리고 9월 11일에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었고요. 근데 어떻게 됐어요? 실제로 9월 11일 날짜입니다. 자, 바로 노란색의 화살표가 뜨더니 얼마에 매수하면 좋대요? 96,893원.
그리고 나서 제가 말씀드린 10만 5천 원의 가격대를 돌파를 하면서 어때요? 바로 급등의 흐름이 이어졌죠. 그리고 정말 마지막 매수에 대한 타점은 9월 18일에 나왔습니다. 정확하게 10만 9천 원, 10만 5천 원 이상에서 떴었죠. 그래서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이런 식으로 화살표가 떴을 때는 매수에 대한 타점이 떴다라는 걸 알려드리는 거고, 이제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은 저는 그냥 매도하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어떤 식으로 매수와 매도에 대한 기준점을 잡아야 되는지를 좀 정확하게 알아가셨으면 좋겠는 거예요. 그래서 까먹지 마시고 010-4459-6279입니다. 지금 사실 시장도 좋아요. 그죠? 그래서 구독이라고만 딱 두 글자 문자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또 신규로 진행하는 종목에 대해서도 매수가랑 매도가랑 또 설정해가지고 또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 위주로 또 알려드릴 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되셨죠? 그래서 제 영상을 보시면서 따라서 매매를 하셔도 좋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미 반도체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미 반도체 역시 지금 10월 한 달에만 약 50% 정도의 상승의 흐름이 만들어졌습니다. 이제 우리 주주분들도 다들 원하시는 거는 이렇게 급등할 수 있는 구간이지 않습니까? 근데 진짜 공략하는 게 쉬워요. 방금 말씀드린 거 따라서 해볼까요? 자, 매물대 차트를 켜고요. 이런 식으로 이제 두꺼운 매물대만 찾는 겁니다. 여기까지 따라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이 매물대를 넘어가는 자리, 그러니까 매물대를 완전히 돌파하는 자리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예요. 그래서 제가 주주분들한테 그리고 구독자분들한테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 당시 95,700원일 때 촬영했었던 영상이에요. 최대한 저점의 구간에서 물량을 잡는 게 중요한 거고, 만약에 매수에 대한 타점을 잡지 못했다, 놓쳤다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이제는 95,000원의 가격대를 거래량이 실리면서 돌파를 했기 때문에 이제는 얼마 기회가 없다라고 제가 당시 영상 속에서 똑같이 말씀을 드렸네요. 그리고 당시 날짜는요, 9월 30일에 제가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었고요. 그리고 분명히 9월 30일이 요 네모칸의 날짜였었고, 그런데 어떻게 됐어요? 바로 다음 날 10월 1일에 노란색 화살표가 똑같이 떴습니다. 노란색 화살표 뭐라고 말씀드렸죠? 매수에 대한 타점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요 날도 마찬가지로 10월 1일에 정확하게 매수에 대한 타점 94,900원에서 포착이 됐었던 거고, 그리고 나서 정말 거짓말같이 시원시원한 상승의 흐름으로 이어졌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단기성으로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 또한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계속 공략을 하고 있기 때문에 010-4459-6279입니다. 그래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보유하고 계신 종목에 대해서도 이렇게 노란색과 파란색 화살표 뜨는 거를 활용을 해가지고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이 떴다라는 거를 계속 알려드리고 있는 거고, 그리고 신규로 진행하는 종목들 있잖아요. 또 급등할 수 있는 애들, 그런 애들도 골라가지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를 남겨주시는 우리 또 구독자분들하고 주주분들한테 이렇게 좀 종목들 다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처럼 시장이 사실 좋을 때는 좀 빨리빨리 좀 급등할 수 있는 애들 위주로 이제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매매하고 있다라는 거를 좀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죠? 네, 그러면은 이제 설명했었던 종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국전력 주봉상으로 와가지고 제가 최종 설명을 드릴게요. 자, 주주분들, 이게 누구나 다 이렇게 좀 빠르게 시원시원한 상승의 흐름이 나오는 거를 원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이 계세요. 근데 제가 영상 하나 잠깐만 보여드릴게요. 우리 주주분들하고 한국전력을 39,100원일 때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그래서 그 매물의 가격을 제가 지금 35,000원과 여기 38,000원 사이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결국 지금 요 매물을 최대한 우리가 소화할 수 있는 시간이 지금 걸릴 수밖에 없다라고 당시에 얘기를 드렸어요. 그리고 해당 영상은 8월 14일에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었는데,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매물대 두꺼운 걸로 쌓여져 있을 때는 항상 매물대 하단에 왔을 때는 최대한 물량을 싸게 잡아가는 게 정말로 중요해요. 근데 만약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를 놓쳤다라고 하시면은 어쩔 수 없이 매물대의 상단을 돌파할 때라도 꼭 따라가시는 매매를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지금 월봉상으로 가서도 명확하게 보이는데요. 지금 잘 보시면은 올해 4월까지요. 두꺼운 매물대 안에 주가가 갇히다 보니까 위로 못 올라가는 거죠. 근데 어떻게 됐어요? 결국 매물대를 뚫어주기 시작하더니 그 다음부터 계속 상승의 흐름이 만들어지잖아요. 그래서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도 말씀을 드리는 건, 지금 한국전력의 현재 가격대 위에는 더 이상의 매물이라는 게 존재하지가 않습니다. 가볍다라는 걸 의미해요. 그래서 저는 정말 감히 말씀을 드리지만 사상 최고가 이상도 지금 돌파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지금 최대한으로 수익을 좀 크게 크게 키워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다만 주식이라는 건 올라가다 보면 이런 식으로 파동을 그리면서 올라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서 눌렸을 때는 최대한 싸게, 그 다음에 올랐을 때는 최대한 비싸게 팔아버리는 게 지금 저의 목표다. 그래서 같이 따라오실 분들은 010-4459-6279예요. 그래서 구독이라고만 딱 두 글자 문자 한 통 남겨주셔야지만 우리 구독자분들 또 바로바로 알려드릴 수 있습니다. 자, 저는 지금까지 타신의 신선생이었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